오늘은
손 칼, 칼, 나는
아, 조그맣게 하는구나.
작게 예쁘게 호박전을 한번 해보겠어요.
유튜브 나가면 안 돼.
이렇게 채 썰은 호박을 이렇게 해서 뭐 어렵지 않아요?
수산나는 그냥 해도 맛있어 보여. 응.
부침가루 맞죠?
네, 부침가루.
예, 부침가루에 이렇게 올린 다음에 심심하죠?
응.
그럴 때는 빨간 고추를 위에다가 주세요.
아, 그렇지.
홍고추 됐네.
예, 요거를
어.
<laughs>
어, 홍고추 데스네.
네.
나 꽃으로 장식해줘요.
네.
이렇게 모양을 살려주겠어요.
어이구, 잘해놨다, 야.
이렇게 아주 준비를 잘 해놨어요.
어, 그러네.
아주 이렇게 해서 조금 더 고추가 나오면 안 되니까 살짝 눌러줄게요.
아, 그 국물을 이렇게 해야 되지. 오케이, 그거는 어, 나하고 똑같다.
이렇게 이렇게.
어. 야, 그것도 새로운 아이디어다, 야. 호박에다가 그렇게 하는 것도.
예, 호박이라고 무시하지 마세요.
어, 좋으네.
호박에 굵은다고 수박 되는 거 아니지만, 네, 됐어요.
어, 예쁘다.
네, 저을 거, 뒤집을 거.
뒤집을 거 아까 여기 있었는데?
이건가요?
저기 뒤집게.
여기, 여기 있어요.
어.
여기 있어요.
아, 선수 없는 다음에 후보가 나섭니다.
네.
선수, 선수 없을 때 후보가 나섰어요.
네, 후보가 이제 이어서 하세요.
어머, 첫째 며느리, 둘째 며느리, 셋째 며느리 같아. 며느리 놀이하고 있어, 우리 지금.
며느리들이 지금 맛있게 호박을 굽고 있고, 접시가
응. 며느리 놀이.
아니, 이리, 아니, 좀 들어가야지.
좀 큰 게 있어야 좋겠어요.
누나 이리로 와.
접시 넓적한 거 큰 거.
접시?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예, 보세요.
여기 있어.